여러분들 잠깐 기다려봐. 내가 펫을 좀 볼게. 내가 솔직히 사고 싶은 거 이거거든? 아기 백호? 와, 이거 존나 귀엽더라 이거. 검은색 돼지. 어, 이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 <laughs> 야, 야, 이거 돼지 은근히 귀엽다. 그냥 펫을 여러 개 사두고 내가 끼고 싶은 거 낄까? 일단 아기 백호 일 픽이야. 얘는 무조건 사야 돼요. 어봐, 아기 백호 귀엽잖아. 이거 봐봐. 아, 이건데 이거 쾌골 백호 있어야 되거든. 이거 눈장식이 없어서 좀 덜하네. 일단은 내가 살 거는 분홍색 토끼하고 이제 검은색 돼지. 딱 이거, 이건 것 같아. 오케이. 이렇게 세 개 사자. 얘도 뭐 펫장비 있어야 되는데 뭔가 좀 약간 그거 해 보인다. 다음 펫. <laughs> 다크 엠페러로 만들라고? 어디, 어떻게 만드는 건데? 잠깐만. 너지? 전사장갑. 어? 야, 엠페러가 있구나. 어, 어, 야, 은근히, 아, 잠깐만, 사, 야, 잠깐만, 사파이어? <laughs> 야, 재료 살발하네. 와, 잠깐만, 야, 재료 개살발한데, 이거? 야, 뭐 사파이어만 얼마가 깨지는 거야? 용의 가죽도 얼마고, 야, 잠깐만, 용의 가죽도 사백 개 되나, 지금? 아, 이거는 그래도 널널하네. 오케이, 이거 스샷 찍고 이제 깔쌈하게 하면 되겠다. 좋아, 좋아. 어? 잠깐만, 금전운으로 가는 게 맞겠죠? <laughs> 주식이나 투자를 할 때 모험성이 강한 일을 피하세요. 오히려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모험심이 강한 거에 자꾸 투자를 하게 되면 그만큼 실패할 확률이 높아진다는데? 자, 이제 시작합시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공 구노목을 끼고 있잖아요. 지금 템에 비해서 맞지 않다고 판단해가지고 오늘 팔십 제 장갑을 만들어가지고 멸망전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재료 다 모아놨어요. 지금 보시면은 민크, 얘가 지금 원석이 개당 팔만 원이거든요. 시세가 겁나 비쌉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흑수정 사십사 개, 민크 이십이 개, 힘크 사십사 개, 그리고 사파이어 팔십팔 개, 그리고 용의 가죽 나사까지 싹 다 깔끔하게 모아놨습니다. 한번 만드는 과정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전사장갑 제작에서 사파이어 엠페러 팔십 제 최고 장갑이죠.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요. 일단은 힘크 두 개, 민크 하나, 사파이어 여덟 개, 용의 가죽 구십 개, 나사 육십 개, 그리고 십만 메소를 이렇게 드리면은 자, 사파이어 엠페러 지금 현재 장갑이 만들어지는데, 어, 이거만 봤을 때는 옵션이 이게 맞나? 얘를 하는 게 맞나? 이렇게 싶을 텐데 여기 보시면은 합성하기가 있습니다. 다크 엠페러는 이제 사파이어 엠페러하고, 그리고 힘의 크리스탈, 그 민첩성의 크리스탈, 흑수정의 네 개, 그리고 십이만 메소를 주면은 이렇게 현존 최고 장갑 힘사 덱스 이 다크 엠페러 장갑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노가다 목장갑보다 더 좋겠죠. 멸망전을 하기에 앞서서 먼저 대리작부터 먼저 진행하게 될 텐데 깔끔하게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일빠따다. <laughs> 돈 들어보세요. 아, 오케이, 요치님. 아, 이게, 아, 이카루스의 망토.
아, 망민. 와, 제가 또 이제 육십 퍼센트의 장인이거든요. 또 그렇게 육십 퍼센트를 잘 발라요. 절대 재물 아니고요. 잘 발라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야, 어떠, 어떻게 하죠? 어떻게 되고 있어? 아, 이거 참. 자, 다음. 자, 다음 타자. 아니, 다, 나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이거 뭐 하자는 거야, 이거. 이카망. 아, 이번엔 진짜다. 보여줄게. 야, 나 믿어봐. 아, 오케이. 아, 재물 아니라고요. <laughs> 재물 아닙니다. <laughs> 저, 사, 저 사람 보잖나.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어, 귀걸이 하나 모자란데? 내가 귀걸이 하나 해줘? 오케이, 내가 해줄게. 하나만 발려도 이득이에요. 오! 오, 뭐야, 발렸는데? 나머지도 발라보겠습니다. 까비? 안 발려도 이득이에요. 아, 이거 안 발려도 이득. 아, 솔직히 이득. 이건 이득 인정? 오케이. 아우, 고맙습니다. 야, 이 수고비까지. 오. 야, 색깔 바뀌는 거 봐. <laughs> 개웃기네. 와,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총 열한 개 만들어졌습니다. 아, 하나 왔습니다. 어? 야, 잠, 야, 잠, 잠깐만. 야, 야, 이게, 이게 아니었다고? 야, 잠깐만. 야, 더 발랐어야 됐다고? 세 장 발렸습니다. 이거 기회가 세 번 있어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결과가 정말 좋게 나왔어요. 자, 첫 장은 그냥 갈게.
자, 됐습니다. <laughs> 자, 일단 첫 장 됐어요. 와, 제발 제발 간다. 나도 떨린다, 야. 제발. 아, 아, 일단 구 만들었어요. 일단은 노목보다 spec up에, 일단 노목보다 spec up. Last는 다 끄고 가겠습니다. 일단 채팅창 바로 올리면 안 돼요. 좀 이따가 해야 돼. 오케이. 사냥터에서 확인하겠습니다. 어? 육천이백? 어? 육천? 어? 육천 개잘 뜨는데? 어, 야, 잠깐만, 이천오백 뭐냐? 야, 잠깐만, 이천오백 뭐야? 갈아 껴볼게, 그러면은. 기다려봐. 오케이, 갈아 꼈지? 자, 해보자. 잠깐만. 아까 이게, 이게 더 센 것 같은데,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아, 아깝네. 참, 이것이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아, 아, 공구 딱이네. 그래도 힘사 대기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은 올랐어요. 여러분들, 다음에 이 차전 가겠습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야, 그래도 공십, 공십 노무급이긴 해. 어, 한잔해.